안녕하세요. 중국과 함께 사는 길을 평생 연구하고 있는 한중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 아, 예, 제가 지금 산동성 옌타이라는 곳에 출장을 왔다가 잠시 시간을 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은요, 어, 옌타이의 개발구라는 곳인데요. 어, 굉장히 많은 신도시를 현재 아, 짓고 있는 어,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옌타이에 와가지고 첫 번째로 받은 느낌은요, 생각보다 도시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깨끗하고 조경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수준급으로 잘 돼 있더라고요. 지금 중국에는 굉장히 많은 신도시들이 건설이 되고 있는데요. 옌타이에서 건설하고 있는 신도시도 어, 많이 생활 환경이 아름다웠고 다른 도시하고 비교했을 때 크게 부족함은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뱃속에서 약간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고는 있는데요. 점심시간을 활용하지 않고서는 어, 차코페페 영상을 찍을 시간이 안 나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어, 한 끼를 걸으면서 <laughs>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물론 원래 이제 식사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게 뭐 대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저는 굉장히 <laughs> 먹는 거를 중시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는 굉장히 큰 결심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곳은요, 어, 시-, 개발구의 신도시에서도 어, 주민들이 어, 리프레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공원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뭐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전체적으로 환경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환경이 많이 우수하고요. 자, 이런 것들을 중국에 실제로 사시거나 아니면은 왔다 갔다 다양한 도시를 하시는 분들은 그 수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세요. 어, 하지만 어, 왔던 것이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전이다, 이십 년 전이다, 아, 그런 분들은요, 실제의 모습과 굉장히 동떨어진 이해를 하고 계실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자, 이 다리를 건너면 저 위에 무슨 탑이 있네요. 저게 탑인지 뭐 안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데 같은데 아무튼 멋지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칭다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 칭다오에서도 새로 짓는 신도시들은요, 굉장히 시설이나 어떤 자연 환경 같은 것들이 우수하거든요. 그런데 옌타이도 결코 그에 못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중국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요, 대학을 졸업한 젊은 사람들이 살 집을 반드시 마련을 해줘야 되고요. 그 집에서 출퇴근을 하고 또 일하지 않는 시간에 가족들과 기본적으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해주는 것이 어, 국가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그런 거는 한국에서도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중국에서 살면서 더 느끼는 건 중국 사람들이 그런 인식이 훨씬 더 훨씬 더 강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네, 걷다 보니까 저 탑 있는 위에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해졌습니다. 아, 출장 와가지고 지금 별로 운동도 못 해가지고요. 어, 운동 삼아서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어, 좀 만만하게 보고 왔는데 정작 걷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높다는 느낌을 받네요. 아, 중간도 못 올라왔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중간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아, 저절 체력이라 조금만 힘들면 바로 숨이 차고 마는 저절 체력의 차코페페. 뭐 등산로, 산책로가 있네요. 자, 한번 정한 목표니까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내가 왜 이걸 찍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면 뭔가 더 멋진 경관이 있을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혹! 이럴 수가. 이 위에 계단이 또 있었습니다. 아, 이럴 수가.
하지만 좌우에 길이 있으니, 자, 저는 목표로 했던 곳까지는 다 올라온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근처에 살면은 아침마다 산책 삼아서 여기 올라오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중국에도 산이 많은 데가 있긴 한데요. 전체적으로는 산이 별로 없는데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과 달리 등산을 하려면 조금 더 시간과 에너지를 써야 되더라고요. 제가 참 한국 살 때는 잘 느끼지 못했는데 뭐 그냥 고개만 돌리면 산이 있었거든요. 지금 저기까지 가면서 그냥 제 개인 잡담을 조금 풀어보자면, 제가 옌타이, 그 다음에 요 옆에 옌타이 펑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올 때마다 참 느낌이 묘해요. 묘한 게, 제가 어렸을 때 한국의 화교분들하고 좀 친분이 있었던 편인데, 딱 듣는 순간 그 친구들이 자기 집에서 쓰는 산동 두화라고 하는 게 발음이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또 여기 옌타이 쪽이랑 따리엔 쪽이 조금 발음이 비슷합니다. 어, 저기 포스코가 있네. 제가 조금 기억이 나는 건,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말로 안녕 빠이빠이 할 때 뭐 빠이빠이 이 말도 쓰지만 어, 再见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laughs> 再见이라고 했었어요. 见. 어, 几点了 몇 시니 이런 것도 几点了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나고, 그 왜 우리 중화요리 중에 그 깐풍기라고 있잖아요. 깐풍기. 그게 원래 끼가 그 저기 이쪽 방언입니다. 원래 이제 표준어로는 찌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끼라고 읽어요. 끼. 깐풍기라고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표준어 기준으로 발음이 된 게 아니고 여기 사투리 기준으로 깐풍기라고 우리도 부르게 된 거죠. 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저는 뭐 어릴 적에 한국에서 중국 관련된 게 사실 거의 없었어요. 그때 이제 뭐 자유중국이라고 그래서 대만 통해 가지고 어 뭐 많이 자료 같은 게 있었고, 뭐 홍콩 영화 뭐 요 정도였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한국에 있던 화교분들을 통해서 접하게 됐던 문화가 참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린 시절에 제가 그런 게 생기니까 나이가 먹어도 어, 그런 어떤 느낌이 사라지지는 않더라고요. 어, 지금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신 어떤 아저씨가 눈에 띕니다. 아, 올라오면 바다가 보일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 아무래도 저 계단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영상에 계단 오르는 게 왜 이렇게 많지? 네, 날씨가 흐려서 조금 어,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지만요, 멀리 퍼렇게 보이는 게 바다입니다. 요 옌타이는요, 북쪽을 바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쪽에 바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옌타이가 모든 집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어떤 집들은 보통 우리가 거실에 창을 나무로 내잖아요. 근데 <laughs> 옌타이는 북쪽에 있는 창문이 조금 크게 내는 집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바닷가 근처. 아무래도 이제 ocean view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구조를 좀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옌타이가 아주 큰 규모의 도시는 아닌데요. 그래도 산동성 안에서 계속 묵묵하게 예, 자기 발전을 거듭해 나가고 있는 어, 그런 도시라고 하겠습니다. 옌타이가 산동성에서 몇 번째로 크더라? 세 번째 아니면 네 번째로 클 겁니다. 도시 규모도 꽤 큰 편이죠. 산동성이 중국 전체 어, 성 중에서 지금 세 번째로 크거든요. 경제 규모가. 제일 큰 데가 광동성이고요. 그냥 강소성, 그 다음에 이제 산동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삼 등 하는 산동성 안에서 또 삼, 사 위 정도니까 옌타이가 작지는 않은 거죠. 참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은 어, 여기 카메라로 잘 안 보이네요. 이 청소년궁이라고 써져 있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이제 샤오년궁, 소년궁은 제가 많이 봤는데 청소년궁도 또 있네요. 뭐 있을 수 있죠. 어, 저건 뭐냐면요, 궁궐 궁자를 써가지고 좀 의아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뭐 어린이 문화센터 이런 <laughs> 겁니다. 우리식으로 하면은. 저기서 막 다양한 활동들이 되게 많아요. 그다음에 뭐 발표회 같은 것도 하고, 어, 저런 저 소년궁, 도시마다 몇 개씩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무슨 뭐 문화센터, 중앙회관, 이건 중앙회관은 좀 아니에요. 주로 문화센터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옌타이가 많이 이제 아파트들도 올라가고 빌딩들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계속해가지고 지금 도시가 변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 한 분이 계시는데 십 년 전인가 옌타이에서 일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한국 분이신데, 근데 이제 굉장히 그때 당시에 좀 도시가 지저분하고 어, 좀 매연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분은 아직도 옌타이 그러면은 그냥 손을 절레절레 흔드시더라고요. 아마 이제 그때 고생도 많이 하셨던 모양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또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이게 중국이 해외에 나간 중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국이 계속 변해버리니까 못 따라갑니다. 이 변화를. 자기가 알고 있는 중국이 자꾸 변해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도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그런 사실을 알고 평소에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곳은 그 문화공원 안에 위치를 한 문화관이라는 곳인데요. 어, 한국식으로 하면은 조금 문화센터, 어, 개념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안에서 다양한 시민들 행사가 열리고요. 어, 제일 이제 반응이 좋은 거는 아마도 아이들의 발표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어, 이런 장소들을 어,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행사들, 어, 무슨 행사를 하는지 이렇게 포스터처럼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있어요. 그 제가 예전에 공산당, 중국 공산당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공산당원이 되면은 요런 거 이제 와가지고 더 열심히 참여하고, 뭐 사실상 중국 현지에서 느끼는 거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요렇게 인프라 시설이 갖춰져 있어야지 뭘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빠르게 갖춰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옌타이 출장에 와서 아, 이곳에 浮来山 시민문화공원, 그 봉래산 시민문화공원이라는 곳에 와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아, 제 뭐 카메라로 모든 걸 다 담기는 어려웠겠지만 아, 정도 현장의 느낌이 여러분들께 전달이 됐기를 바랍니다. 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노력하는 차코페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